안녕하세요. 네이마리티비의 네이마리입니다. 어, 여러분, 송파구 아파트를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타경 이팔칠육 송파파크데일 이 단지 경매 물건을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현재 최저 매각가 칠억 삼천만 원, 시세 대비 약 이억 오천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그리고 주변은 거여 마천 재개발, 위례선이 개통 예정인데요. 과연 투자 가치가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경매 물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팔칠육, 소재지는 서울 송파구 마천동 육백칠, 네, 오 호선 마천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구, 삼십삼 평 물건이며 층수는 십오 층 중 이 층 물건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네, 약 한 십오 년 차 된 십오 년 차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감정가는 십일억 사천만 원이었다가 이 회 유찰되어 현재 칠억 이천구백육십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경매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사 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볼까요? 왜 이렇게 떨어져 있을까요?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어서 임차인 권리 분석이 필요 없는 물건입니다. 또한 인수되는 가처분이나 지상권 등도 없어서 입찰에 안전한 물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싸게 두 번이나 유찰이 발생되면서 싸게 나왔을까요? 아마 일 회 유찰 때는 큰 메리트가 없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회 유찰로 인해서 현재는 가격 메리트가 매우 높아져 있는데요. 아마 이번 회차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러면 대중교통이라든가 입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하철 오 호선 마천역 도보 팔 분 거리 한 오백 미터 내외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 호선이다 보니까 광화문이나 여의도 접근성도 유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위례선이 이 주변에 공사 중입니다. 위례선이 개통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교통 인프라가 추후 확대됨으로써 가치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파트 주변으로 인해서 강남, 잠실, 하남 다양한 버스 노선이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어, 대중교통으로서는 전체적으로 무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주변 천마 근린공원, 널문공원, 그리고 널문 근린공원, 천상 어린이공원 등이 위치해서 어, 학부모분들의 수요가 그리고 어린이들의 이 수요가, 어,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초등학교를 보게 되면 여기 마천초등학교가 마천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다소 통학으로서는 좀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초등학생들이 이동하기에는 좀 거리가 있어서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중고등학교는 이 주변에 어, 도보권으로 가능한 곳이 없어서 다소 아쉬운, 입지적으로 보게 되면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지만 이 앞쪽에 재개발이 진행 중인데 이 재개발과 함께 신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중에는요, 중고등학교가 들어서게 됐었을 땐 학부모 수요가 증가할 것이며 입지 가치 또한 상승이 예상됩니다. 자, 결론을 잠깐 이야기하자면 강남권보다 집값은 저렴하지만 학교, 교통, 재개발 등 다양한 호재들이 탄탄한 곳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이 아파트 바로 맞은편 거여 마천 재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마천 뉴타운 사업으로 인해서 향후 신축 아파트가 대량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주변 인프라 개선으로 인해서 집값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인프라와 그리고 인프라 확대로 인해서 가치 상승 또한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위례선으로 인해서 이 위례신도시 트램 개발로 인해서 위례신도시 인프라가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주거 만족도 상승도 기대할 수 있지요. 그러면 재개발과 교통 호재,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곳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낮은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도 구억에서 십일억까지 매물들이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가격만 보더라도 경매 물건의 가격 메리트가 매우 높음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위례선이 개통 예정이고요. 거여 마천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어 이 동네는 천지개벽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매 매물은 최저가 칠억 삼천만 원, 시세 대비해서 약 한 이억 이상 저렴한 아파트인데요. 이 물건 반드시 입찰하셔야 됩니다. 예, 개발 호재로 인해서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찰을 하셔야 되고 망설이다 놓치면 후회할 곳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물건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경매 분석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